줄넘기의 신.
어우, 줄신인가요?
자화자찬.
줄신인가요?
지우씨.
<laughs> 사실 이게 또 출처가 어디서부터 역사가 어떻게 되냐면 유래가 제가 초등학교 때 이제 그 장규라는 친구랑
<laughs> 오,
이름
네,
이름
멋있다.
어우,
멋있다.
세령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.
장규 씨요?
장규, 세령이 이렇게 있었는데, 네, 저도 안 본 지 좀
흔하지 않은 이름이신 것 같은데.
궁금한데 성이 뭐예요?
오래됐는데 신장규예요.
어,
네.
와,
짱구가 별명이었어요.
<laughs> 신장구.
아니요, 아니
짜.
<laughs> 아니에요? 알겠어요.
장규가 진짜 친구 이름 갖고 왜 뭐라 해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오케이.
진짜 장규가 줄넘기를 그렇게 잘했어요.
어, 빙글빙글 돌아갔어요?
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갔어요.
<laughs> 아니야, 죄송합니다. 근데 잘 하는 친구였거든요.
죄송합니다.
장규야 미안하다. 우리 못 본 지 몇 년 됐는데 이런 식으로 너를 이야기했어.
신짱구, 신짱구.
아, 나 뭔가 당황했어.
아, 진짜 미치겠네.
진짜인 줄 알았어.
아.
한번 검증. 그래도 저희 아이즈에서는 제일 잘하지 않을까라고.
이거는 좀 깐깐하게 할 테니.
노우가 좀 하고요.
기준.
기준?
네.
기준! 대양으로 모여!
기준 와, 하나 둘 얍.
와, 초등학교 때 이거 했잖아요.
<laughs> 하나 둘 얍 맞죠?
<laughs> 하나, 둘, 야!
어느 정도 하면 인정인가요?
오늘 방송 끝낼 때까지 하기.
아, 오케이.
끝날 때까지?
오케이.
아니.
쌩쌩이 기준으로.
생색이 몇 개?
쌩쌩이, 쌩쌩이.
10개. 생색이 10개.
아, 10개는 솔직히 그거.
난 5개만 해도 인정한다.
5개 오케이.
왜냐면 난 못해.
나도 못해. 해본 적 없어, 나도.
나 이걸 못해. 나 2단 뛰기
사실 10년만 하는 거예요, 진짜. 제가 초등학교 때하고 안 했거든요.
성공해본 적이 없어.
나도.
어떻게 그렇게 살지?
우리도 해야 되는 거지, 저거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잘하네? 뭐야?
오,
잘해.
예,
뭐야?
뭐야?
10개 했다. 오.
뭐야?
나 해볼게.
연습했죠, 솔직히. 말해봐.
어? 아니, 10년만 하는 거예요, 진짜로.
네?
근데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
제가 해보겠습니다.
형 10년보다 많이 많이 묵직해졌을 텐데.
진짜 나와.
뭐가 묵직해져?
네? 그동안 많이 이제 10년 전이면.
1단 뛰기도 힘든데?
일단 되게 힘들어. 했다! 그래도, 아, 한 개만.
아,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
<laughs> 나야? 자, 해볼게요.
오케이.
아, 어떻게 2단 뛰기 계속해?
아, 좋아.
안 돼.
이게 2단 뛰기는 되게 줄 길이가 중요한 걸로 알고 있어.
과학적으로 할 수 없어.
<laughs> 어떻게 그래?
이게 잘 되는 줄넘기가 또 있어요.
응, 맞아요, 맞아요.
이건 어떤 거 줄넘기예요?
이건 조금 무거운 줄넘기인데.
오, 이준영 잘해.
뭐야?
오, 오,
뭐야, 얘 뭐야? 얘 뭐야?
와, 잠깐만.
제발, 제발, 제발.
했어, 했어. 했어, 했어.
아, 대결인가?
뭐야?
나 지금 저 줄 5년 만에 뛰어봐요.
야, 고수네?
뭐야, 얘가 더 잘하는데?
아니야. 오, X자도 해.
이거 하면 됐죠?
잠깐만. 아, 잠깐만.
X, X, X.
오, 이준영 뛰는 폼부터 달랐어.
아, 잠깐만. 나 어깨가 아파.
아까 1단 뛰기 하는데.
맞아, 나 깜짝 놀랐어. 얘 세운 줄 알았어. 뭐야, 빨리. 아, 뭐해?
<laughs> 아, 진짜 웃긴다. 오케이.